이월 팔일 화요일 기도의 모범을 따르며 마음을 다해 간구하십시오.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제자 중 하나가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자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밤중에 벗을 찾아가 떡을 구하는 이의 간절함으로 기도하라고 교훈하십니다. 또한 악한 아버지라도 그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듯이 하늘 아버지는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 곧 성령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본문 해설. 이렇게 기도하라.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모든 기도의 표준이자 모범입니다. 제자들의 요청으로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주기도문, 기도에 관한 비유, 교훈, 예시 등 네 부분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주기도문은 하나님을 부름, 하나님에 관한 간구, 우리를 위한 간구로 구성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룩하게 되도록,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길 간구해야 합니다. 주기도문을 기초로 해서 기도하면 더 깊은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볼 때 성도는 무엇을 먼저 구해야 하나요? 주기도문 내용 중에서 기도할 때마다 내가 기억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간절히 기도하라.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기도에 관한 비유는 계속 부탁하는 친구의 간청함 때문에 일어나 도와주듯 우리가 자비하신 하나님께 계속 간구하면 하나님은 당연히 응답해 주신다는 메시지입니다. 기도에 관한 교훈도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하면 응답받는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기도에 관한 예시는 육신의 아버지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듯 하나님 아버지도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계속해서 간절히 구할 수 있는 이유는 그분의 선하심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성령은 가장 좋은 선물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 구원에 이르고 변화되며 권능을 얻습니다. 간청하는 친구의 비유는 하나님께 어떤 자세로 기도할 것을 교훈하나요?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기도. 시간과 상황을 뛰어넘어 쉼없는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셨던 주님. 그 귀한 삶을 배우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저와 가정, 교회와 이 땅 구석구석에 하나님 나라가 충만히 임하길 소망하게 하소서. 구하는 자의 영역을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아버지의 손길을 느끼게 하소서.
묵상 에세이. 기도의 힘을 믿는가? 청년사역 양영주. 수련회 준비 모임에서 기도의 능력을 믿는가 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고 돌아오는 길에 노트북을 지하철 선반 안에 놓고 내렸다. 그 안에는 청년사역과 수련회를 기획했던 자료가 몽땅 들어있었다. 아무리 애써도 찾을 수 없어 낙담이 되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마음에 조용히 물으셨다. 너는 기도의 능력을 믿니? 충격을 받았다. 다른 것은 다 믿어도 잃어버린 노트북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수 없을 거라는 불신에 대해 철저히 회개하던 중 전화가 한 통 걸려왔다. 내가 제품 고객 등록을 해놓았던 노트북의 서비스 센터인데 어떤 사람이 컴퓨터 운영체계를 다시 설치하려고 왔다가 개인정보를 묻자 노트북을 가지고 도망갔다는 것이었다. 며칠 후 혹시 노트북을 잃어버렸냐고 묻는 메일이 한 통이 왔다. 내 책을 읽었던 청년이 중고장터를 통해 어떤 노트북을 구매하려고 직접 확인해보니 화면에 나의 이름과 섬기는 교회 이름이 뜨더라는 것이었다. 노트북을 팔겠다고 가져온 사람에게 나를 어떻게 아느냐고 물었더니 그는 노트북을 물려받았다고 둘러댔다는 것이다. 그래서 내 연락처를 수소문해 메일을 보낸 것이었다. 결국 노트북은 내게 돌아왔다. 내가 받은 것은 노트북과 그 속의 소중한 자료만이 아니었다. 기도의 능력을 믿느냐? 라고 도전하며 준비하던 수련회에 대한 일종의 선취적 응답을 받은 것이었다. 간절히 기도하며 그 기도의 능력을 확신하라. 당신은 기도의 힘을 믿는가? 한절 묵상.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 간청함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부끄러움이 없음, 몰염치 무례함 등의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막무가내식 태도가 원하는 것을 얻는 방법이 되고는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이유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진심으로 간구하는 이들의 부르짖음을 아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은총을 베푸십니다. 기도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영적 언어입니다. 필요를 위해 간청하되 진실하게 간구해야 합니다.